우리가 상상훈련하면 한판승의 사나이 이원희 선수를 생각할 겁니다. 그는 가장 많은 상상훈련을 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내가 하는 동작, 흘리는 땀방울 뚝뚝 떨어지는 거, 또 격렬하게 내쉬는 숨소리, 상대방에서 느껴지는 팽팽한 긴장감, 그리고 가쁘게 몰아쉬는 상대의 숨소리, 헉헉거리는 소리, 환호하는 관중의, 관중들의 목소리까지 이렇게 딱 생생하게 생각하면서, 이렇게 놀라운 사실은 그러한 상상훈련을 통해서 마치 실제 훈련을 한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. 실제로 이원희 선수는 틈틈이 상상훈련을 했다고 하는데요. 남들이 보면 앉아서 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가만히 앉은 그의 뇌 속에서는 시합하는 영상이 돌아가고 상대 선수가 어떤 기술로 들어오면 내가 어떻게 뒤받아 쳐야 되는지 되치기 할 것인지 끊임없이 그려보면서 상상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선수가 그렇게 결승에 가서도 한 판을 잘 날리잖아요. 그런 선수가 됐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예, 미국의 러니 버삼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요. 아, 이 친구가 미국의 이제 사격 대표 선수가 유력한 선-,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예 올림픽 대표 선수를 뽑는데 뽑기 얼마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하필이면 이 손가락을 다친 거예요. 오른손 손가락, 총 쏘는 그 손가락을 다쳤어요. 아, 사격 선수가 손가락을 다치니까 사격 연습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병원에서 계속 입원해서 치료를 받는 중에도 계속 상상으로 사격하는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, 이 친구가. 병상에서 실제적으로 사격하는 것과 똑같은 장면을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계속 한 다음에 회복 후 나가서 조금 연습하고 나가서 첫 게임에서 실질적인 실제 연습도 없이 당당히 우승을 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. 이런 것이 바로 상상훈련의 효과죠. 특히 가장 많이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했던 이야기는 에, 미군 팬텀기 조종사였던 제임스 네스넷 소령의 이야기일 것입니다. 이 얘기가 가장 많이 회자된 얘기였어요. 미군으로, 미군 조종사로 팬텀기를 몰고 이제 참전을 했는데, 제임스 네스넷 소령이 그 팬텀기를 총으로 쏴가지고 떨어뜨릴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나요? <laughs> 일개 중대의 병력이 한꺼번에 팬텀기가 가는 앞에다가 쏘면서 그걸 맞춰가지고 딱 해다 보면 잘못하다가 팬텀기에 연료통 같은 데 맞으면 비행기가 떨어진답니다. 정말로 연료가 다 새고 그래가지고. 그래서 이 사람이 비행기는 낙하산 타고 내려와가지고 이 베트콩들한테 포로가 됐어요. 그 베트콩들은 왜 딱 지하에다가 다 방카를 짓고 이렇게 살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제임스 네슨의 소령을 가둬놓은 데가 정말 움직이기도 힘든 그런 데다 놓고 먹을 것도 죽지 않을 것, 않을 만큼만 주는 거야. 그런데 무려 칠 년 동안이나 그 지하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. 이 제임스 네슨의 소령이. 그러니 칠 년 동안을 그래서 이렇게 그런 감옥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요, 사람이 자살을 하든지 스스로 죽는답니다. 스트레스 때문에. 그래서 자기가 죽을 것 같더라는 거예요, 그 안에서. 그래서 그 자기가 이제 출전하기 전에 주로 많이 갔던 유에스 오픈을 하던 그 경, 그 저 골프장, 그 미국에 있는 그 자기가 자주 다니던 골프장을 생각하고 친구들이랑 자주 가서 처음에 클럽하우스에 들려서 이제 그, 음, 가방을 내려놓고 캐디가 갖다가 놓으면 뭐 거기서 차 한잔하고 옷 갈아입고 신발 갈아 신고 거기 일 번, 일 번 홀로 딱 가서 뭐 치는 연습 이런 거를 일 번서부터 팔 번 홀까지, 십팔 번 홀까지 도는 거를 매일같이 진짜 하는 것처럼 어떻게 뒷땅 치지 말고 부드럽게 스윙하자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이 사람이 그때 당시에 구십사 타를 쳤었답니다. 아, 구십 타 정도 쳤대. 구십 타. 그래서 구십 타 정도면 이제 뭐 좀 비기너는 약간 중급 실력이죠, 말하자면. 그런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칠 년 동안 계속 할 일이 없으니까 죽지 않으려고 이 사람이 계속 매일같이 일 번 홀부터 십팔 홀까지를 계속 도는 거야. 그러다 보면 한 네 시간, 한, 한 십팔 홀 돌면 네 시간이 지나고 또 점심 조금 얻어먹고 또 오후에 또 계속 십팔 홀 또 도는 거야. 똑같이. 또 딴 친구들이랑 같은 다른 코스로 해가지고 또 한번 도는 거야. 이렇게 무려 칠 년을 했다는 것입니다. 정말. 그런데 나중에 상상훈련을 하도 많이 하니까 정말로 자기가 치는 것처럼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뭐든지 다 계속 그 코스를 돌면서 그 코스에 바람 소리서부터 풀, 풀이 어떻게, 잔디가 어떻게 돼 있고, 뭐 캐디는 뭐라고 말했고 이런 것까지 다 기억하면서 치는 거니까.
그렇게 해가지고 무려 칠 년 후에 휴전이 되면서 이 제임스 네스네 소령이 칠 년 만에 본국으로 돌아오게 됐어요. 그러니까 미국민들이 엄청나게 환영을 했어요, 이 사람들을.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사람이 미국에 도착했을 때 유에스 오픈 대회가 벌어졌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제임스 레스네 소령한테 당신의 소원이 뭐냐 그랬더니 그 골프장에 가서 정말 내가 마음속으로만 상상으로만 했던 그 골프장에 가서 한 바퀴 돌았으면 좋겠다. 거기를 한번 골프를 한번 치고 싶은 생각이 든다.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았기 때문에 그 골프장에 한번 치고 싶다. 그래서 그 선수들이 다 돈 다음에 그 선수들 뒤를 따라서, 물론 이 사람이 힘이 없, 칠 년 동안이나 갇혀 있었기 때문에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지를 못해가지고 이 카트를 타고 옮겨서 다니긴 다녔답니다. 그런데 하여튼 쳤는데 구십 타였던 사람이 칠십 타를 무려 이십 타를 줄였다는 거예요. 칠 년 동안에 계속 상상훈련만 해가지고 걷지 못해가지고 겨우 쳤는데도 불구하고 칠십 타를 쳤다는 기록이 나옵니다. 참 유명한 얘기였죠. 그때 동안 한동안에 아주 굉장히 스포츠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얘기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얘기는 박주영 선수 여러분 아시죠? 축구 천재였다는 소리를 들었던 사람이에요. 이제 그가 이미징 트레이닝을 처음 시작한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라고 그럽니다. 처음으로 축구를 접한 뒤에 날마다 공을 찼지만 매 순간 공을 찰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이러니까. 밥 먹기 전이나 버스를 탈 때 잠들기 전에도 축구 생각은 간절해서 상상 하루 축구하는 축구를 터득했다고 그럽니다. 자기가 상상으로 뭐 딱 우리 편이 나한테 패스를 하면 내가 슛 어떻게 제껴가지고 한번 슛하고 이런 거를 수도 없이 상상하는 거예요. 눈 감으면 푸른 잔디가 마음속에 쫙 펼쳐지고 열한 명 상대 선수들이 윤곽이 서서히 드러난다고 합니다. 하프라인을 거쳐서 상대 수비수를 제낀 다음에 달려오는 골키퍼를 살짝 따돌리고 볼을 톡 건드려서 골로 연결하는 그런 상상훈련을 엄청나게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. 박주영 선수는 지금 이제 거의 은퇴 시기에 들어도 지금도 상상 출기, 상상 축구를 즐긴다고 합니다. 다 축구는 하고 싶은데 못 하잖아요. 그럴 때 상상으로 한답니다. 내가 유로에 참가해가지고 이렇게 유로 선수들이 저렇게 선수가 오면 어떻게 피하고 어떻게 공격을 해가지고 이런 걸 생각한다는 것입니다. 마음속의 세상에서는 불가능이 없는 법이 아니지 않, 않겠습니까?
또 황선홍 전 감독도, 황선홍 선수도 아주 잘했던 선수지요. 머릿속에서 수없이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돌려야 실전에서 비슷한 상황이 나오면 망설임 없이 슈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잖아요. 준비가 아무런 마음의 준비가 안 되는데 갑자기 볼이 오면 대처를 못하지만 계속 이렇게 이런 때에 내가 만약에 나한테 공이 온다면 내가 이렇게 찰 것이다 라고 미리 생각해 놓는 것입니다. 세계적인 선수들은 다 그래요. 그런 상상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도저히 인간 힘으로 못할 것 같은데도 그 케인 같은 선수 넘어졌다 일어나가지고 다음 동작을 취하는 게 너무나 빠르죠. 상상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황선홍 감독이 고백하기를 내가 선수 시절에 공격할 때 수비수가 붙지 않은 상황에서 편안하게 쉽게 때린 슈팅이 얼마나 있었겠느냐 이렇게 자문자답을 하고, 기본적으로 두세 명이 슈팅을 하지 못하도록 나를 에워쌌다. 수비수 한 명만 붙었다. 그야말로 그것은 한마디로 thank you였다고 그래요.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그 어려운 수비수들 사이를 헤집고 다니면서 슛을 하고 골잉을 많이 넣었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상대방 수비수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더 많은 대처를 해야 되고 많은 상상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죠. 이것은 비록 스포츠계에서만 있는 일은 아닙니다. 어떤 행사를 할 때나 또는 강연을 하는 사람 강연자로서도 그렇고 뭐 매사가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해보는 것, 또 수능 보기 전에 학생들은 미리 그 내가 시험을 볼 만한 그 고등학교 교무실이나 이런 데를, 아, 저 교실 이런 데 시험 볼 만한 장소를 한번 탁 머릿속으로 생각해보고, 처음 시험, 시험지가 딱 이렇게 수능 시험지가 올, 올 때 그걸 쫙 남기는 그, 그 인쇄 냄새도 맡아가면서 시험 문제가 어떠, 어떠한 게 나올 것이라고 예상도 해보고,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어때요? 좀 상상훈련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셨을 것입니다. 이것은 명상도 마찬가지고 염불도 마찬가지고 세상 만사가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